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전문적으로 알려드리는 남자 예스웅카티비의 웅대리입니다. 지난주 벤츠 사월 할인 프로모션이 공개되자마자 웅대리가 바로 업로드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오늘은 웅대리가 벤츠 사월 가장 높은 할인과 좋은 조건이 적용되는 차량 다섯 대와 예스웅카티비에서 사월 한정으로 진행되는 서비스 프로모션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리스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조건이니 꼭 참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예스웅카에 선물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벤츠 사월 할인 가장 많이 들어가는 차량 랭킹 오. 네, 랭킹 오로는 벤츠 S클래스입니다. 네, 에스 사백 디는 법인 플릿이 아직까지 적용되고 있네요. 개인 할인 구백만 원, 법인 할인은 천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아쉽게도 에스 오백팔십은 법인 플릿이 제외되었네요. 최대 할인은 천백만 원까지입니다. 마이바흐는 별도로 문의주세요. 에스 삼오공 디 최대 할인 팔백오십만 원, 에스 사오공 최대 할인 구백만 원, 에스 오백 최대 할인 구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특가로 진행되는 차량이죠. 벤츠 지엘씨 삼백 쿠페입니다. 지엘씨 삼백 쿠페 라인 최대 할인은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지금 사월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엘씨 삼백 포엠 쿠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재고 한정입니다. 이외의 차량은 문의 주시면 웅대리가 어떻게 해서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씨 삼백이 포엠 쿠페 차량이고요. 색상 재고는 현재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외 색상 재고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연락만 주시면 웅대리가 언제든지 즉시 출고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랭킹 이 위. 제가 지난주에도 두 대나 출고 나갔던 차량이죠. 벤츠 씨엘에스 클래스 차량입니다. 씨엘에스 삼백 디 최대 할인 칠백오십만 원, 씨엘에스 사오공 최대 할인은 팔백만 원까지 진행 가능하네요. 대망의 일 등이죠. 지난달에도 일 등이었던 벤츠 E클래스가 이번 달에도 일 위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이오공 에이엠지 라인 최대 할인 오백만 원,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최대 할인 오백만 원, 이삼오공 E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최대 할인은 칠백만 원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와, 이삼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정말 할인이 많이 들어가네요. 최대 할인 천이백삼십육만 원, 이삼오공 에이엠지 라인 이십이 년식은 무려 할인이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진행 가능하네요. 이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은 최대 할인 천백칠십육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작년까지만 해도 G바겐 차량 진짜 구하기 힘들었죠. 그래서 막 팔 대 프리미엄 P도 붙고 했던 차량인데요. 이런 지 육십삼 차량에 할인이 적용이 가능하네요. 최대 할인 오백이십만 원, 지 육십삼 매뉴팩처 또한 최대 할인 오백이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대망의 사월 한정 예스웅카의 프로모션입니다. 지엘씨 쿠페 라인, 지엘이, 씨엘에스, 이삼오공 라인까지 모두 다 웅대리가 세로구리를 무상으로 사월 한정 서비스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 오십 퍼센트 진행 시 금리 이 퍼센트 초반대도 가능하니까 금리 걱정이신 분들은 지금 사월 달에 기준금리가 많이 낮아졌을 때 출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벤츠 사월 가장 좋은 조건의 차량 다섯 대를 웅대리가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요즘은 어그로성 할인 프로모션을 공개하는 유튜버들이 워낙 활개치다 보니까 만약 기존에 타사에서 받아보신 견적 속 할인율이 더 높다 하시는 분들은 웅대리에게 견적 첨부해주시면 웅대리가 검토 후에 그것이 거짓 견적인지 아닌지를 파악하여 만약에 맞는 견적이라면 추가적인 품의를 진행받아서라도 더 좋은 조건의 할인과 좋은 견적으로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웅대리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월 한정 지엘씨, 지엘이, 씨엘에스, 이삼오공 라인 한정 시원하게 AMG 감성을 조금이나마 느끼실 수 있게 세로 그릴 무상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아 나는 세로 그릴을 별로 필요 없다, 튜닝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웅대리가 골프백이라든지 보스턴백 등 세로 그릴에 버금가는 서비스를 적용 약속드리겠습니다. S클래스 출고 고객분들에게는 전부 골프백 지원하겠습니다. 사월달은 기준금리도 많이 인하되고 할인 조건도 좋습니다. 별도로 웅대리가 저금리 차량 출고를 지원하는 금융사도 확보하고 있으니 상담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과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 문의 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